산란을 했을 겁니다, 아마.
이게 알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암수가 같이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응?
얘가 들어온 거예요. 이거는 끄집어내 줘야 돼요. 산란을 아직 안 됐거나 산란을 아직 시기가 안 돼서 못 했거나.
그렇게 잡아도 되는 거예요?
네, 괜찮아요. 지네는 보시면 까만 것이 독니입니다. 독니. 저것을 꽉 깨물고 독을 주입을 해요. 학원 운영도 했었고 선생님으로도 있었고, 나이 먹어서 힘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직업이 없을까. 지네가 힘도 좀 적게 들고 수익면에서 괜찮겠다 싶어서. 이게 이제 건조가 다 된 상태입니다.
이게 지네 가루인가요?
예, 지네 가루입니다. 운동선수라든가 허리들을 전부 아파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찾으시는 분들이 많고, 연세 드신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분들이 주로 고객이죠.
여러분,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거든요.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옥천 지네 농장을 하고 있는 박문현이라고 합니다.
사장님 혹시 지네는 어디 있을까요?
아, 지네 이 속에 들어있어요. 이거 속에.
이게 지네 집인가요?
예.
왜 구조가 좀 이렇게 생겼을까요 혹시?
아, 두더지 공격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돌로 다 쌓고 겨울잠을 자는 자리고 산란터고, 그전에는 이걸 일자로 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놓으니까 공격도 안 받고 오히려 좋습니다.
지네가 여기 그럼 몇 마리가 있을까요?
그런 상상을 할 수가 없겠죠. <laughs> 지금은 어차피 산란철이라 얘들이 이제 행동을 안 하는데, 산란철이 아닐 때는 많이 활동을 해요.
지네 농장이 지금 몇 개가 있는 거예요?
세 개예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실내가 하나 있고,
지금 옆에 여기가 지금 가운데.
가운데 여기 옆에
사장님 근데 여기 곤충? 여치?
남방계통 귀뚜라미예요. 요건 사육하는 귀뚜라미입니다.
이게 일부러 풀어두신 건가요?
예, 그렇죠. 왜냐하면 제가 일일이 먹이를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살아있는 거를 또 먹어야 되고, 많이 여기다가 방사를 했습니다. 지네가 보이네요. 여기 새끼가, 새끼 있죠? 이 귀뚜라미가 들어오면 이렇게 지네가 따라 들어옵니다. 이렇게 한 마리 여기도 있네요.
이게 지금 혹시 다 큰 건가요?
아니에요, 새끼예요. 지금 새끼들이 탈피할 시간이에요. 시기예요. 시기적으로. 여기는 뭐, 여기 또 있네.
지네 독이 있지 않나요?
아, 독하죠. 지네 독이 세죠.
맨손으로 하셔도 <laughs> 괜찮은 건가요?
아, 저는 그래도 면역이 돼서 한 30분이면 해독이 됩니다.
<laughs> 일반 사람 같은 경우 물리면 좀 어떻게 될까요?
<laughs> 한 일주일 갈 거예요. 지네독은 원래 잘 안 빠져요. 심한 분들은 중환자실에 실려가는 분들도 계세요.
죽을 수도 있는.
죽진 않아요. 죽진 않는데 고통스럽죠.
지네가 나타나서 물렸으면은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하면 좋을까요?
옛날에 민간요법에서는 소변을 거기다 발랐어요. 어른들이 그거를 권했는데 약국에 가서 암모니아수를 바르면 중화가 되니까
여기 지형이 일자가 아니잖아요.
예.
이것도 일부러 혹시 이렇게 한 건가요?
배수가 되지 않을 때는 엄청난 피해를 많이 봅니다. 특히나 얘네가 모성애가 강해서 산란을 했을 때 물이 차도 그 자리를 떠나질 않아요. 그냥 끌어안고 있습니다. 그러면 알이나 엄마 다 죽습니다.
이 지네가 올라오진 못하네요.
아니, 올라오죠.
아, 그래요?
예, 자유롭게 드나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구멍을 내놨지 않습니까?
아니, 지네가 생각보다 되게 빠르네요.
빠르죠. 하루 저녁에 1km를 움직인다 그래요.
많이 움직이네요, 생각보다.
<laughs> 많이 움직이죠.
지네도 종류가 좀 있을까요?
세계적으로는 한 3,000종 정도의 지네가 있습니다.
3,000종이요?
예, 우리나라에서 주로 약용으로 쓰는 거는 왕지네, 돌지네나 이런 것도, 청지네 이런 것들은 약용으로 쓰질 않습니다. 가치가 없기 때문에. 크기가 작고 성분에서 좀 떨어지는 것 같고.
몇 종류가 있고 몇 마리가 있을까요?
여기 종류는 왕지네 한 종류입니다. 몇 마리인지는 추측도 안 될 것 같고, 제가 10년 사육을 했습니다.
아니, 근데 사장님 여기 풍경이 너무 이뻐요.
아름답죠? 경치가 좋습니다.
지네 천적이 두더지라고 하셨잖아요.
예, 예.
그 외에 다른 천적이 있을까요?
개구리는 지네는 잡아먹지 못하는데 귀뚜라미를 넣어놓은 걸 개구리가 들어와서 먹고 있어요.
아,
방어하는데 아주 애를 먹습니다. <laughs>
지네도 암수가 같이 있어야지 새끼를 낳고 그러는 건가요?
아니에요. 한 번만 교미를 하면 저장낭이 있어서, 저장낭은 정자를 저장하는 주머니죠. 거기에다가 보관을 한 다음에 수컷이 없으면 그걸 꺼내서 쓸 수가 있죠. 그렇지 않고 수컷이 있을 때는 일반적으로 교배를 해서 이렇게 알을 낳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이게 산란을 했을 겁니다, 아마.
아, 지금 조금만.
오래 들고 있으면 얘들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다 주워 먹습니다.
아, 알을 먹는다고요?
자기네가 먹어버려요.
이게 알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암수가 같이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응?
얘가 들어온 거예요. 얘도 알 낳으려고 들어온 것 같은데, 제가 원래는 한 마리밖에 안 낳았는데 여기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서 원정 온 것 같아요. 야, 얘도 알을 품고 있었네. 이거 먹었죠?
아, 이게 다 지네가 있는.
예, 여기 거는 산란을 못 한 거예요. 저 속에 들어가 있는 것이 산란을 한 건데 이거는 끄집어내 줘야 돼요. 산란을 아직 안 됐거나 산란을 아직 시기가 안 돼서 못 했거나 여가 산란터가 환경이 안 좋거나, 제가 실험적으로 다 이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떤 정확한 실험이 뭘?
아, 여기는 이게 51로 돼 있고 66으로 돼 있죠. 이건 51마리를 넣은 거예요. 지금 사실은 마리수가 많은 거거든요. 몇 마리까지 넣었을 때 적절한 그 마리수가 들어갔는지 그런 걸 확인하려고 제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거는 작은 거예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얘네 지금 놀라서 이런 건가요?
그렇지.
아니면
야행성이니까 빛을 보고서 지금 반응을 하는 겁니다. 지금 제가 야자 껍질 코코칩을 넣어주면 아무래도 그 흙 같은 게 잘 안 묻고 해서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먹이인가요? 아니면
아닙니다. 은신처를 해주는 것 뿐이에요.
아, 지네가 최대 몇 센치까지 자라나요?
왕지네 같은 경우는 22cm까지 자라더라고요. 중남미 계통에서는 36cm 이상급에서도 많이 있습니다.
무서운데요?
예, 그런 건 무섭지요.
<laughs>
그런 건 정말 물리면 안 되죠.
크기에 따라서도 독이 좀 강해지고 이러는 거예요?
아무래도 크면 독이 더 크겠죠. 그래서 여기도 큰 지네한테 물리면 독성이 상당히 강합니다.
지네가 어디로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잡아도 되는 거예요?
예, 괜찮아요. 지네는 보시면 양쪽으로 까만 것이 두 개 있죠. 옆에. 까만 것이 독니입니다. 독니. 저것을 꽉 깨물고 독을 주입을 해요. 요 가운데가 입이에요, 요게. 그러니까 얘가 독을 딱 해서 독을 주입을 하고 요걸로 먹는 거예요.
벌침을 일부러 맞잖아요, 아픈 곳에. 지네도 좀 그런 게 있나요?
지네는 그렇게 하질 않고 건지네라든가 캡슐로 해서 그렇게 먹는 쪽으로 하고, 민간요법에서는 이제 술을 담가서 드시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도 이렇게 판매를 진행하시는 거예요?
판매는 주류법에 걸려서 안 되고 건지네는 판매를 합니다. 마리당 10,000원씩 하고 있어요.
오, 생각보다 비싸네요, 이게 되게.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보통 이것이 4년 이상 사육을 해서 10,000원이다. <laughs> 그렇게 또 비싼 건 아니죠, 그죠?
효능이 좀 뭐가 있을까요?
혈관이 원활하게 이동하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민간요법에서 지네는 허리 통증, 요때 특효약으로 처리를 했었습니다. 유도부 학생이 작년에 가져간 학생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 가서 잘 안 낫고 이렇게 했는데 어머니가 이거를 해서 아들한테 줬대요. 안 아프다고 하니까 어머니가 너무 좋다고 전화를 해주셨어요. 상당히 큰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 보면 안 될까요, 혹시?
일로 와보세요.
아니, 안 보면 안 될까요?
<laughs> 아니, 이왕 오셨으니까 큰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게 좀 많이 자란 거예요?
예, 이거는 다 자란 거 중에서도 큰 것 쪽에 속합니다.
와.
그 다음에 이쪽 걸 보여드릴게요.
와. 좀 작은 것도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작은 건 저거는 제가 넣은 거고, 먹이가 충분한 상태에서는 동족을 포식을 하질 않아요.
동족을 잡아먹진 않나요?
우리 왕지네의 좋은 점은.
다른 종류는 배가 불러도 동족을.
그렇죠. 저기 다른 종들은 종족 포식을 많이 하기 때문에 한 마리씩 이렇게 키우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네 농장을 운영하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는 10년, 11년 차 되는 거예요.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학원 운영도 했었고 선생님으로도 있었고.
어떠한 계기로 이렇게 지네를 키우시게 된 건가요?
나이 먹어서 힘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직업이 없을까 생각하던 차에 지네가 힘도 좀 적게 들고 수익면에서 괜찮겠다 싶어서 10년 전부터 준비를 했습니다.
단순하게 이게 쉽다라는 이유만으로 지네를 고르신 거예요?
수익성하고 사육 그런 거에 어느 정도 그래도 좀 자신이 있었어요. 근데 실제로 해보니까 어떤 제가 생각했던 그런 쪽하고 그 실질적인 면에서는 많은 차이가 있더라고요. 시행착오라든가 이런 것도 겪었고, 지금은 이제 노하우가 쌓였다고나 할까? 그런데 아직도 멀은 것 같아요. <laughs>
초기에 몇 마리로 시작을 했고 초기 자본? 이런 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 2,000마리 가지고 시작을 했고, 그 후에 매년 넣었죠. 중간에 확인을 해보니까 실패를 많이 봤어요. 그래 원인이 뭔가 찾아보니까 어떤 환경, 사육 기술의 부족.
이게 어떤 걸 챙기신 거예요?
얘네 간식을 좀 주려고 계란 하나 줘보려고 그렇게 합니다. 지네가 잡식성이에요. 과식해서 죽은 놈들이 있네. 빼줘야 되겠네. 며칠 전에 닭고기를 줬어요. 맛있으니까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아, 요리를 너무 맛있게 줬는가 봐.
사장님, 후라이팬은 왜 혹시 <laughs>
아, 건조지는 분말로 할 때 머리와 꼬리를 떼고 저온에 볶아서 분쇄기로 갈아요.
지네를 먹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가 있죠. 여자분들이 주로 드시는 것이 캡슐에 넣어서 이렇게 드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냄새도 나지 않고 드시기 편하고. 캡슐에 넣는 건 불법이거든요.
에?
약사법에 걸려요.
지금 이렇게 해도 괜찮은...
아, 이거는 제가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고, 이건 판매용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판매를 하면은 그게 불법인 거예요?
아, 그렇죠. 그거는 불법이죠.
아.
이게 이제 건조가 다 된 상태입니다.
영상이나 이런 데서 본 지네들은 좀 일자로 펴져 있었는데
중국에서 들어오는 것들이 전부 일자로 작업을 해서 들어오거든요. 그것과 차별을 하기 위해서 제가 펴지 않고 요것은 옥천지네 농장의 그 지네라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산 지네도 되게 많은가 보네요.
98%가 중국산이지요. 국내 지네는 2%도 안 됩니다. 실제로는. 자연산이라고 하는 거는 중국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독이 있는데 먹어도 괜찮은 거예요?
그렇죠. 다른 거를 포획할 때 어떤 독을 주입을 하는 거고, 사람이 먹었을 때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20마리.
20만 원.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건조 상태로 그냥 보내드리는 거예요. 분말로 했을 때는 이게 양이 엄청 작거든요. 오해를 하신다고.
꼬리와 머리를 떼는 이유가 있을까요?
한의사들이 얘기하기를 석회질이 있다는 것 같아요. 뭐 제가 뭐 실험을 해본 건 아니니까 뭐
건조시키는 거는 아무나 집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할 수 있는데 안 될 것 같은데. 노하우예요.
아. <laughs>
<laughs> 왜냐하면 시중에 판매되는 것들이 전부 부패한 냄새가 나거든요. 그거는 건조 방법에 문제가 있습니다. 집에서 했을 때 어떤 아파트 같은 데서는 민원이 들어오고 하는 게 그래서 그렇습니다.
지금 이건 냄새가 안 나는 건가요, 혹시?
이건 냄새 안 납니다.
제가 한번 맡아봐도 괜찮을까요?
아, 그렇죠.
아, 이거 맡아보면 될까요? 아무 냄새 안 나는 것 네.
안 나죠. 예, 안 나고 이따가 분쇄했을 때도 한번 맡아보십시오. 원기소 냄새처럼 약간 지네 특유의 냄새는 있지만 고소한 냄새가 날 거예요.
주요 고객층들이 어떻게 될까요?
운동선수라든가 가정주부들, 아기를 낳고 나서 허리들을 전부 아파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찾으시는 분들이 많고, 연세 드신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분들이 주로 고객이죠. 이거는 바로 분쇄를 이걸 하면 아무리 잘 말렸어도 기름 지방질이 많기 때문에 조금 식혀서 해야 됩니다.
진짜 약국에 보는 그런 캡슐이네요, 이게.
예, 뭐 제가 이렇게 파는 건 아니니까 오해하시지 말기 바랍니다.
아, 네.
<laughs> 가족들이 먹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제 집사람이 좀 건강이 많이 안 좋았었어요. 암 수술도 하고 허리도 많이 다치고 그래가지고 집사람 상비약으로도 하고.
내가 지금 허리가 아파. 몇 개를 먹으면 괜찮?
하루 저녁에 저는 4알을 먹거든요. 한 30마리 같으면 한 20여일 먹겠더라고요.
알약으로 하시는 게 불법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혹시?
아, 건조진해와 공캡슐을 보내드리면 요 방법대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갈아서 넣는 건 어렵진 않으니까.
분말로도 보내드리면 괜찮지 않을까요? 근데
분말도 적게 보이니까 혹시 고객분들이 오해를 하셔요. 20마리인데 왜 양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느냐. 가급적이면 건조진을 보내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지금 한 게 20마리잖아요.
20마리지요.
이따가 가루를 하면은 20마리 양이 나오는 거네요?
그렇죠. 예.
이게 지네 가루인가요?
예, 지네 가루입니다.
가루 색깔이 이래서 그런가 좀 녹차. <laughs> 예.
예, <laughs> 녹차색하고 똑같죠? <laughs> 그래서 술을 담아도 얘가 푸른빛이 납니다. 술이.
오, 남김없이 탈탈탈.
아, 그럼요. 이거는 이게 한 마리분이 넘습니다.
이게 20마리, 그러니까 20만 원어치잖아요.
예, 예.
오해할 만하네.
예.
<laughs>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딱 이렇게 그러면 하나가 완성이 될 겁니다.
보통 그러면 그렇게 먹잖아요. 예. 얼마나 가요?
쓰기 나름인데 좋아지니까 사람들이 막 쓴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심리가 참 묘하거든요. 보호를 해야 되는데 아프다가 안 아프면은 더 험하게 쓰거든. 그래서 그분은 벌써 두 번째 가져가셨어요. 가을에 또 달래요.
365일 할 수 있는 게 아닌가요?
7월 중순부터 8월, 9월 초순까지는 안 나옵니다. 알을 낳고 탈피하기 때문에 그때는 작업을 못 해요. 알 낳기 전에 해놓은 거기 때문에 있는 거고, 잡는 거로는 끝난 거죠.
국내에 이런 지네 농가가 몇 개가 있을까요?
제가 알기로는 몇 분이 안 계셔요. 기르던 분들도 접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젊은 사람들이 키우는 건 있어요. 분양을 합니다.
애완으로.
그렇죠.
왜요?
그래서 사는 마니아들이 많으니까. <laughs>
근데 사실 생각보다 많이 나온 것 같은데요, 이거 아닌가?
한번 세보시자고요.
아, 네네네.
몇 개나 나오나. 16이니까 81, 81.
80개. 이게 <laughs> 20만 원어치. <laughs> 대한민국에서 지네 농장을 하시는 분이 몇 명 없으시다고 했잖아요. 뭔가 사장님한테 좀 배우고 싶은 사람들도 꽤 있을 것 같은데?
예, 견학을 많이 오셔요. 처음에는 견학 비용을 받질 않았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제 업무가 마비가 되는 거예요. <laughs> 약간의 금액을 청구를 하게 됐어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꼭 필요하신 분들, 이런 분들만 오시게 되더라고요. 한 번 오시는데 20만 원, 사육을 원하시는 분들, 특히 퇴직을 앞둔 분들, 이런 분들이 주로 관심을 많이 두시더라고요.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실까요?
지금 우리가 중국보다는 많이 떨어져 있어요. 요걸 좀 더 연구 개발해서 우리도 지네 사육에 관한 거를 중국처럼 발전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시청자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실까요?
너무 혐오스럽게 보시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엄청난 익충이거든요. 사람한테 좋은 면을 주고 허리 아픈 분들을 또 완치를 시켜주고 좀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돈버는사장님 화이팅!